모두들 안녕하세요. 오늘도 기분 좋고 알찬 오후 시간 보내고 계신가요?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계는 상품번호 삼천칠백오십칠의 원형탱크 물탱크 일 점 삼 톤 탱크랍니다. 이 물탱크의 내지름은 천백의 깊이가 천사백이고요. 그리고 상부 입구 지름은 삼백칠십입니다. 또한 하부 밸브 구경은 사십오이랍니다. 탱크 총 높이는 이천오백이고요. 여기까지 설명하고요. 가격은 머신클럽 홈피에서 확인 가능하십니다. 관심 가시면 문의 전화 주시고요. 피에스 행운과 불행은 이웃이라고 하니 사소한 일에 일희일비하지 않고 의연한 모습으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. 해.